네, 안녕하세요. 박PD입니다. 제가 여기 지금 여기 FGN을 공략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초기 스타트업 비자 관련해서 일단 문의해뒀고, 이제 첫 네트워킹 Reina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스타트업 패키지라고 이게 메일 주소가 있어요. 네, 여기로 이제 빅포트 회사 소개를 메일로 하고, 스타트업 비자 관련된 내용과 후쿠오카에서 비즈니스에 대한 네트워킹 관련해 가지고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문의 메일부터 작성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여기 지금 방금 갔다 왔는데 시설 굉장히 너무 쾌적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 후쿠오카에서의 어쨌든 첫 시작은 FGN 쪽에 Reina와의 인연이 첫 인연으로 발전될 것 같고, 한번 기회 되면 Reina랑 커피를 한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또 시작을 했으니까요. 뭐 어떻게든 되겠죠. 저는 여기 카페에 앉아 있어요. 오전에 메일 좀 넣어놓고 오후 3시부터 이제 체크인이어서 이제 여기서 숙소의 거리가 좀 돼서 천천히 숙소로 이동해볼까 합니다. 한번 FGN Reina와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되는지 하나씩 또 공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